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 하반절 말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 하반절 말씀.
아멘.
아멘.
너무너무 잘했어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오늘 말씀 내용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화면을 보면 무슨 장면인 것 같아요? 어, 물고기 잡는 거, 물고기 잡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죠? 물고기 잡는 사람들 보고 뭐라고 부르죠, 우리가? 어부, 맞아. 어이구, 똑똑하다. 어부라고 해요. 어부. 어이구, 어이구. 어부라고 하는데, 어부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 성경 인물을 보면은 대표적인 한 사람, 유명한 인물 나오죠. 세 글자 혹시 아는 친구? 배? 배? 베드로, 베드로, 베드로라 하는 주인공이 나오는데 오늘 이 사람이 베드로예요. 베드로. 잘 기억해 두세요. 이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자, 베드로는 어부였어요. 물고기를 열심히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계속해서 어부짓을 하면서 물고기를 잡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베드로는요, 예수님과 관계가 어떤 관계였냐면 예수님이 이렇게 있으면 베드로는 바로 오른쪽에 착 달라붙어서 나는 예수님의 오른팔이야. 나는 예수님과 착 달라붙어서 다른 그 누구보다도 가장 월등한 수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베드로는 처음부터 예수님을 잘 알지는 못했습니다. 어부짓을 하고 있는 그 베드로한테 오늘날 누가 찾아오게 됐는데 어디까지 갔지? 네, 찾아오게 됐는데 누가 찾아오셨죠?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찾아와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베드로야, 너는 나랑 따라갈래? 자, 유겸아, 너 나랑 같이 따라갈래? 내 동료가 되어주겠니? 하면 어떡할 거야?
네라고 해줘야지. <laughs> 주영아, 예수님께서 너한테 오셔서 주영아 너 나랑 같이 갈래? 윤서야 너 나랑 같이 갈래? 하나야 나랑 같이 갈래? 하면 친구들 어떻게 대답해야 돼요? 맞아요. 아, 최고. 맞아요. 네 하면서 예수님 따라갈게요 하면서 베드로처럼 예수님한테 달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는 이제 어부에 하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게 됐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삶을 산다고 고백했던 베드로가 다음 장면을 보니까 지금 또 뭐 하고 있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물고기 잡고 있어요. 이제는 어부짓을 안 하고 예수님의 길을 걸어간다고 했는데 왜 어부의 짓을 또 하고 있을까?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 나눴던 것을 한번 기억해 볼까요? 지난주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윽 하고 달려 돌아가셨다고 했어요. 왜 달려 돌아가셨다고 이야기했죠? 우리의 우리의 죄 때문에, 죄 때문에 맞아요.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니까 그 다음에 봤던 장면이 뭐였어? 창문도 없고 문도 다 막혀있고 촛농 하나만 켜져 있는, 아무도 쉽게 관찰할 수 없는 조그만한 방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서 조용조용히 이야기하면서 지냈어요. 왜? 예수님을 잡아서 핍박하고 못살게 굴고 했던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까지 같이 잡아서 힘들게 하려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몰래 몰래 숨어서 살다가 예수님이 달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니까 베드로도 내가 예수님 때문에 따라간다고 고백했는데 예수님이 죽으시다니 난 이제 뭐하지? 나 이제 어디로 가야지? 베드로가 고민하다가 자기의 원래 있었던 고향의 땅으로 돌아와서 또 어부짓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한 사람이 찾아오게 되는데 당연히 이분은 누구야? 예수님이지만 이때 당시에 베드로와 요셉은 아, 요한은 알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쪽 배에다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이야기를 하냐? 얘들아, 거기 혹시 물고기가 있니? 근데 물고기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침부터 시작해서 낮에도 저녁에도 새벽에도 계속 그물을 던지는데 물고기가 잡히지 않는 거야. 물고기가 잡히지 않으니까 지쳤어. 어부들이 고기가 잡혀와야지 반기는데 고기가 없으니까 너무 힘들어했는데 예수님께서 거기다가 그물을 던지지 말고 그 반대편에 있는 이곳에다가 그물을 던져보는 게 어떻겠어? 라고 했더니 베드로가 그물을 걷어서 던졌다 안 던졌다? 던졌다 안 던졌다? 던졌어요. 반대쪽에 있는 그물로 쫙 펴서 던졌더니 어떻게 되었냐? 물고기가 어떻게 됐어? 그물 안에, 어 리액션 너무 좋은데요? 감사해요. 그물 안에 물고기가 엄청 떼거지로 많이 많이 <laughs> 잡혔어요. 그물 안에 엄청 많이 찢어질 정도로 너무 많이 잡혔어요. 그런데 그물을 던지라고 했던 사람이 누구냐고 발견했던 사람이 요한인데, 요한이 쭉 해서 보더니 아니 저분이 예수님 아니야. 예수님을 발견하더니 배를 빨리 육지 쪽으로 대고 제자들이 예수님께로 달려갔어요. 왜 달려갔을까? 어, 예수님이시니까. 맞아요. 우리 지난주에 도마 이야기했던 거 기억나세요? 도마가 예수님을 처음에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부활하신 거? 안 믿었죠. 왜? 눈에 보이지도 않고 손에 잡히지도 않기 때문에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 믿지 않을 거야 이랬던 도마도 예수님이 실제로 나타나시가 어떻게 했어요? 아, 정말 살아계셨군요, 예수님. 예수님은 나의 진정한 구주이십니다. 나의 왕이 되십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지금 제자들한테 나타나니까 제자들도 기뻐 뛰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라면서 엄청난 잔치가 되었어요. 잔치가. 근데 다음 장면을 한번 보니까 예수님이 하루 종일 낚시했는 제자들이 춥고 배고프고 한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불을 지피고 그 다음에 고기도 굽고 여기 떡도 구워서 제자들에게 너 이거 먹어, 너 이거 먹어, 배고팠지? 배도 불리게 해주시고 추웠던 것도 따뜻하게 해주셨어요. 근데 아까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예수님 앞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죠. 예수님한테 예수님한테 아 예수님한테란다. 예수님의 관계가 있어서 나는 예수님의 오른팔이야. 나는 껌딱지처럼 착 달라붙어 있는 나는 예수님과 그런 관계야 라고 고백했던 베드로가 지금 실망했는 표정으로 왜 예수님한테 멀리 떨어져 있을까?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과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먹기도 하고 막 그러고 있는데 베드로는 전혀 그러지 못하고 있어요. 왜 그랬을까를 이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하려고 해요. 자, 베드로가 이제 생각하는 거야. 어떤 생각이냐? 지금 상황에서는 예수님이 이제 중요한 이야기하는 거야. 만찬을 열어놓고 제자들과 막 이야기하는 거야. 은우야, 막 이런 이야기를 나오나? 어, 너 잘생겼구나. 막 이야기하다가 예수님이 얘들아, 이제 잘 들어야 돼. 이제 중요한 발표가 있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오늘 밤에 나는 병사들, 군사들한테 나는 잡혀가게 될 거야. 이 이야기를 선포하신 거야. 그럼 제자들이 어땠을까 반응이? 수근수근거리면서 아니 내가 구세주 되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을 예수님으로 섬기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죽는다고? 잡혀가신다고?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막 수근수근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인물, 이때 베드로가 예수님, 다른 사람, 다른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떠나갈 수도 있고요, 도망갈 수도 있고요, 예수님을 외면할 수도 있지만 저 수제자 베드로는 절대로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을 거예요. 도망가지 않을 거예요. 예수님 옆에서 저는 지켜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이라고 이야기를 떵떵거리면서 이야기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베드로야, 너는 오늘 밤에 닭이 울기 전에 나를 몇 번 부인한다고요? 세 번 부인하게 될 거야. 너는 나를 세 번 부인하게 될 거야. 근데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했을까? 에이, 뭔 소리세요? 저 그러지 않을 거예요. 예수님 나 알면서, 네, 예수님 사랑하는 거 알면서, 에이, 예수님 두고 보세요 했더니 어떻게 되었죠? 어떻게 되었어요? 어떻게 했어요? 지금 이제 예수님 잡혀가서, 근데 베드로가 지금 어디에 있어? 지금 나무 뒤에 숨어 있어요. 나무 뒤에 숨어 있어서 예수님이 잡혀가는데 베드로가 그 어떤 것도 할 수가 없었던 거야. 예수님, 예수님이 잡혀가는 장면을 보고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베드로는요, 근데 예수님을 사랑했다 안 했다? 사랑했어요. 왜? 지금 나무 뒤에 보면은 다른 제자는 없어요. 베드로만 있죠. 근데 베드로는 예수님이 잡혀가는 모습을 보고 두렵고 무섭지만 내가 사랑했던 예수님, 그 예수님이 어디로 잡혀가시는지 궁금했던 거야. 그래서 자꾸만 뒤에 몰래 몰래 여기에 숨고 여기에 숨고 하면서 예수님이 어디로 잡혀가셨는지를 따라간 거야. 그래서 따라가고 따라가고 따라갔더니 어디에 도착하게 되냐면 대제사장 집이라는 곳에 있어요. 거기에 예수님이 잡혀가셨는데 예수님이 채찍질 당하고 가시관 면류관 막 쓰게 되고 몹쓸 짓 당하고 침뱉음 당하고 예수님 너무 핍박을 당하는 거야. 그런 장면을 보니까 베드로 마음이 어떻겠어? 너무나 아파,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슬픈 거야. 그런데 그렇게 예수님을 보고 있는 장면 중에 한 그룹이, 한 사람이, 어떠한 요인이 베드로한테 탁 손가락질하면서 잠시만요, 여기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 아닙니까? 너 예수님 제자 맞지? 라고 물었는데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했을까? 어, 나 맞아. 예수님의 제자야 라고 이야기했을까? 아니면 베드로가 아니야 아니야 난 예수님 제자 아니야 라고 이야기했을까? 어떻게 이야기했을까, 은우야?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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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고마워요. 베드로가 첫 번째 부인하기 시작해요. 저는 예수님 모릅니다. 전 그런 사람 모릅니다 하고 또 도망가. 막 도망갔어. 그 옆으로 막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도망갔는데, 근데 왼쪽에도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 왼쪽에 있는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 또 한 번 더 이야기하는 거야. 아니 이보시오, 당신 수제자라고 하는 그 베드로 아닙니까? 예수님의 유일히 따라다니는 그 탑쓰리에 든다는 베드로라고 이야기했더니 베드로가 또 나는 그러한 사람 모릅니다 라고 또 도망갑니다. 또 도망갔더니 어떠한 사람이 베드로를 향해서 또 이야기하는 거야. 너 예수님 제자 맞지? 하나야, 너 예수님 사랑하지? 라온아, 너 예수님 제자 맞지? 라고 물었는데 베드로가 아니에요, 내 마음이 아프네, 아니에요 라고 이야기한 거야. 근데 어떻게 됐을까? 딱 세 번 아니에요 라고 고백했더니 그때 누가 울게 된다?
닭이 꺾야 하면서 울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말씀이 기억나게 된 거예요. 베드로가. 나는 그렇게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나 예수님 떠나가지 않겠다고 그렇게 자기가 당당하게 고백했는데 예수님 했던 말, 너는 닭이 울기 전에 나를 몇 번 부인했다고? 세 번 부인하게. 딱 세 번 부인하니까 닭이 울게 되면서 그게 생각났던 거야. 그래서 베드로가 그 허탕한 마음, 예수님을 외면했던 마음, 예수님께 죄송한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어디로 가냐면 본래 자기 있었던 자리, 아까 우리가 첫 번째 장면 봤던 다시 물고기를 잡는 그곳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온데간데 이제 잡혀갔고 나는 이제 예수님 앞에 갈 수가 없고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 베드로의 마음을 예수님이 아셨을까 모르셨을까? 자, 예수님이 이 마음까지도 아셨을 거다. 손 한번 들어볼까요? 손 내리고. 아니다. 예수님은 이번만큼은 잘 몰랐을 거다. 손 들어볼까요? 들면 안 돼요. 들지 마세요. 들지 마세요. <laughs> 들지 마세요. 네, 안 들었어요. 좋아요. 맞아요. 예수님께서는 그 마음을 알고 계세요. 지금 라온이가 나를 쳐다보고 있는 거, 유경이가 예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는 자세, 찬양 드릴 때 여러분들이 앞에 나와서 해피 해피 하면서 춤추는 자세, 예수님이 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말을 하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 예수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사실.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직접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베드로가 그 전에 이름이 있었어요. 그 전에 이름이 시몬이라고 하는데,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냐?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하니? 라고 물었는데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암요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 이 마음을 아는 거는 오직 당신밖에 없어요 라고 첫 번째 고백을 해요. 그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그래? 그럼 베드로야, 네 양을 쳐라. 이렇게 첫 번째 이야기하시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또 한 번 더 묻습니다. 예성아, 너 예수님 사랑하니? 당황했니? <laughs> 하나야, 예수님 사랑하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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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맞아. 또 베드로한테 예수님이 물어보시는 거야. 베드로야, 시몬, 아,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하니? 그 베드로가 또 고백해요. 주님, 당연하죠. 내 마음 사랑하는 거 이거 보이시죠? 하트 뿅뿅뿅뿅. 예수님이 아실 거예요. 근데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세 번째로 물어보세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가 정말로 나를 사랑하니? 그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베드로가? 베드로가 어, 목사님이 생각할 때는 쉽사리 말을 못했을 것 같아요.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지나왔던 자기의 주님 예수님을 외면하고 예수님을 부인했던 장면들이 다 기억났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고백하기를, 맞아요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 마음에 예수님밖에 없어요 라고 당당하게 고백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모든 것을 아시고 네 양을 쳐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베드로에게 모든 걸 용서해 주시고 새로운 사명을 주세요. 자, 이제 이걸로 말, 말씀을 마무리하려 하는데, 베드로는요 이전에 예수님을 믿고 사랑한다고 고백했던 것보다 지금 예수님을 다시 만난 후에 베드로는요 더욱더 믿음이 강해졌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더 많아졌어요. 자, 그렇다면 친구들의 모습을 한번 볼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베드로처럼 예수님 사랑해요, 이제 태어나실 아기 예수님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율동하고 찬양할 거예요. 예수님 아시죠? 내가 예수님 너무 사랑하는 거 주님 너무 잘 아시죠? 우리가 많이 고백하고 살아가요. 그런데 우리가 또 때로는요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외면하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얘들아? 예수님보다 내가 더욱더 사랑했던 거 뭐가 있어요? 엄마! 어, 맞아요. 또 뭐가 있을까? 아빠! 어, 맞아요. 또! 어? 엄마, 아빠, 장난감. 또 오빠! 어, 오빠. 맞아요. 여러 가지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어, 이제 말 안 해줘도요. 괜찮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수님보다 더욱더 사랑하는 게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예수님은요, 여러분들의 온전한 마음을 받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물을 거예요. 어디서? 지금 예배 가운데, 여러분들이 집에 갔을 때, 어린이집에 갔을 때, 부모님과 대화할 때, 또 꿈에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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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지연아, 너 나 사랑하니? 지호야, 너 나 사랑하니? 예수님이 물어보실 거예요. 그럼 그때마다 어떻게 대답해야 돼요? 네, 주님, 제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이 아시잖아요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다음에 베드로처럼 능히 능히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삶이 되기를 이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